여성이여, 취업의 꿈을 높여라. 자기자기, 요즘 세일 엄마 말이야. 얼굴 본지 좀 되지 않았어? 그러게, 우리 수다 3인방 모임에 잘 안 나오려는 것 같던데. 맞아 맞아. 세일이가 초등학교 입학하고부터는 외출이 잦아진 것 같아. 옷도 쫙 빼입고 말이야. 그래 그래. 그런데도 따로 선생님 부를 여유가 있는지 세일이 교육까지 문제없어 보이더라고. 그게 다 세일센터 덕분이라고.
어머, 세일 엄마.
어머, 세일 엄마.
근데 세일센터가 뭐야?
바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. 원스톱으로 주부들의 재취업의 길을 열어주는 곳이야. 한마디로 개인별 맞춤 취업 서비스라고 할 수 있지. 세일 엄마의 세일센터 이용 방법. 스텝 1. 전문 상담원의 개인별로 취업 상담을 시작한다. 스텝 2. 무료로 직업교육을 받는다. 스텝 3. 나에게 맞는 일자리 정보를 제공받는다. 재취업 참 쉽죠?
밖에서 일하면 애 보고 밥하는 건?
세일센터의 아이 돌봄 서비스와 밑반찬 서비스를 이용하니 안심하고 일할 수 있다고. 일하는 동안에 도우미가 우리 집에 와서 아이를 돌봐주고 퇴근길에 세일센터에서 밑반찬을 가져오니 오늘 저녁 미션도 해결.
우와.
세일이 엄마는 젊었을 때 출판사에서 일했다면서. 난 경력도 없는데. 아니, 무슨 섭한 말씀을. 누구나 훈련 과정에 따라 2, 3개월간 교육을 받으면 바로 실전도 오케이. 컴퓨터 특기 적성 강사, 쇼핑몰 플래너, 역사체험 지도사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십 가지 직업교육이 있으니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규. 우선 홈페이지로 확인해봐. 홈페이지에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클릭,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세일센터를 찾을 수 있어. 1544-1199로 전화하면 빠른 안내도 받을 수 있다고.
세일 엄마, 이렇게 좋은 걸 혼자만 알고?
어허, 이제부터 독서 지도사 김미경으로 불러줘. 빛나는 대한민국 여성이 다시 태어납니다.